동생들과도 선생님들과도 이젠 볼 수 없겠구나. 여러 생각들이 제 마음속을 휘젓고 다닙니다. 오늘은 저의 졸업식이기도 하지만 우리 화산남초등학교의 졸업식이기도 합니다.
이날 졸업식은 졸업생 한 명의 학교의 마지막 졸업식이었지만 학부모와 교직원, 지역 주민들이 함께 축하해주는 축제의 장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졸업생인 명구는 졸업장과 함께 지역사회가 함께 마련한 수많은 표창장과 장학금을 졸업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는 것을 매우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삼천삼백여 명의 동문들이 배출됐습니다. 각지에서 다양한 곳에서 많은 일을 하고 있는 우리 동문들을 볼 때 저희들은 늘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교장 선생님도 졸업생과 재학생 아홉 명 모두의 이름을 불러주며 다른 학교에서 열심히 생활하며 훌륭한 일꾼이 될 것을 기원했습니다.
앞으로 건강하고 씩씩하게 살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에 당당히 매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